세상에.
렘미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태국 최북단에 위치한 시골 마을 치앙라이.
อ๋อสวัสดีค่ะสวัสดีค่ะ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ไม่ค่อยมีค่ะจะมีแต่แบบว่าเวลาแบบอ้าปากมันจะมีเสียงดังกึกกึก
뭐야, 15살, 16살 친구들이 턱을 때렸어요, 친구들이.
몸이 많이 틀어져 있어요.
아, 그러네.
최종 렛미인에 선정되신 분 나차칸 구어지? 나차칸 구어지?
다른 태국 분들에 비해서 눈, 코의 모양은 괜찮은 편이긴 한데요. 치성, 새는 발음, 턱 관절에서 소리가 난다거나 되게 심한 삼극 부정교합입니다. 또 골격성, 왼쪽 어깨가 좀 더 오른쪽 어깨에 비해서 좀 높습니다.